너무 귀엽다. 좋아, 나는 레서판다. 역할 뭐 할 거야?
역할도 고를 수 있어.
역할 뭐 할 거야? 나 모험가 할 거야.
글쎄, 나 단검 투척가를 할까? 어차피 약 힐러가 필요할까?
모르겠어.
근데 힐러 같은 거는 혹시 솔직히 다인팟에서나 쓸모 있을 것 같아서 단검 투척가를 해야겠어.
좋다.
그 뭐시기냐. 좋아. 준비 A 버튼으로 준비할 수 있어.
오케이. A.
아, 나는 A고 선배는 다른 걸 거야.
나 E야. 나 E야. <laughs> 어.
어,
가보자.
나는 A야. 어.
뭐야.
숲의 위기가 닥쳤다. 들리는 말에 의하면 고대의 염소 웨나가 거목님의 도움을 받기 위해 나아가며 마차를 지킬 수호자를 찾고 있다고 한다.
왜 나가?
안타깝게도 근래엔 영웅이 귀하다. 그렇기에 너의 아깽이가 마차를 지켜줘야 한다. 자, 그럼 검을 들어라. 마을의 자랑이 되어다오.
얘네들을 아깽이라고 부르네. <laughs>
그런 아깽인가봐.
오지 마라. 네. 아이, 오늘 필요 안 돼.
뚜뚜뚜 따. 아, 뚜뚜뚜뚜 따. 뚜뚜 따. 보지, 보지. 해놓기. 여기, 여기, 여기. 불키기. 뚜, 따. 두두두두두두두 따. 보지.
이 녀석 한 대만 맞아. 안 되겠어. 두 대. 아, 좋았어. 세 대.
돈, 돈, 우리 돈. 왜 나야? 멈춰. 우리 돈.
돈 개 많이 털렸네, 그치?
개미. 일단 외나 멈춰 사고,
이것도 좋아.
위기 외나 능력 이거 사고, 이것도 괜찮고, 이거 먼저 사는 게 나은 것 같아. 근데 이거 사고, 그 다음에 이거 사고 끝낼까?
좋아, 좋아.
따코, 따코, 따코. 아, 그리고 아저씨한테 돈 받자.
돈 내놔요.
뭐 더 살 거 있나? 불똥 개구리고 진짜.
이거 정도?
고양이 점프? 와, 새로 고침도 있네. 아, 근데 새로 고침 돈 드네. 아, 새로 고침권이 있네. 그냥 아예 이거 한번 돌려?
돌려.
오! 새로 고침 돌리면 또 주네? 아사리. 아, 애매하네, 그지? 욜로해? 욜로?
욜로 해?
You only live once. <laughs> 욜로 하자. You only live once. 이거 살까? 전투훈련?
그래?
You only live once.
늑대는 아직 몰랐다. 미래를 위해서 <laughs> 역경이 나올지.
내가 잡목 관리 해가지고 안 눌러져. 씨발.
씨발, 아, 도구야, 저거.
이럴 때 살겠다.
이게 내 주사위.
달렸다.
아, 이거 잡몹 나오는 구멍을 얘 돌진으로 막을 수 있어. 이렇게.
대박.
패턴 해석 능력 오졌다. 그러니까 패턴 해석
저거를 한 줄 하면 큰일 나는데? 큰일 났다.
오졌다리?
오, 씨.
어? 토템 패치 이거지.
이거지, 이거지.
돈 오카네 카세구.
다시.
오카네 카세구. 와타시 와스타. 갈까? 라는 게 너무 귀엽지 않니? 아 씨발, 너 올렸는데 왜 나 먹어버렸어? 왜 나 좋다고 매 하고 있어? 어? 먹어놓고? <laughs> 이 칼군무.
아, 맞다. 이제 꺼놨어.
깐쭈롤 깐쭈롤. 너 나 죽었다.
오, 오, 오. 눌러야 돼, 이거?
어, 꾹 눌러야 돼.
잠깐만. 으악.
왜 나 멈춰봐.
멈춰, 멈춰, 내려 멈춰, 내려 멈춰. 왜 되나?
그래, 그리고 대람지 너 이거 켜.
내려 멈춰. 한 번만 더 멈춰.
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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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아, 잠깐만.
아, 씨발 안 된다.
내가 날 버리고 가고 있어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너 왜 안 살아나는 거야? 이 그지 같은 너. 야, 멈춰. Stop it. 왜 나왔어?
왜 나노? 왜 나노?
존나 많은데? 잠깐만. 아니, 상점이라서 멈춘다. 아, 상점이라서 멈춘다. 다행이다. 살기만 하면 돼. 상점이라서 멈춰 그냥. 내려보고.
따라 따라따.
아, 우리 보리.
우리 어차피 토템 없어서 옷이나 사는 게 나은 거 같아.
그래.
우리 물건 팔고 <laughs> 전투훈련 갈래? 나무 좀 팔고? 나무를 두 번 팔자.
내 화력이 뭐야?
가자, 자자. 아니, 여기가 좀 비싸. 상점이 싸고, 그지?
다시는 안 해줘.
내가, 그거 해놨어. 가에르조. 족밥. 잡밥이잖아. 아, 이제 돈밖에 없다. 우리가 퍽을 다 사와가지고, 그지?
옷.
이거 나왔다. 제가 길 만들고 있겠음.
네이스.
나무가. 나무가.
안 돼! 졸라 많아.
어, 나무 있대, 나무 있대. 왜 나 맴쳐?
아이, 씨발!
왜 나 맴쳐?
와, 씨. 멧돼지들, 씨발. 와.
하...
와. 우린 열심히 했어.
열심히 했다. 열심히 했다. 아, 재밌었다.
재밌었다.